여러분, 매일 먹는 이 작은 빨간 과일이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또는 피부를 보호하고 심장 건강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걸 말이죠. 오늘은 이 보통의 과일이 가진 비범한 건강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이 작은 과일이 우리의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그 답을 확인해 보세요. 먼저 토마토의 효능에 대해 하나씩 알아볼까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매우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라이코펜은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라이코펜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전립선암, 폐암, 그리고 위암 같은 특정 암에 걸릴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익힌 토마토에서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기 때문에 토마토 소스나 스튜 형태로 먹으면 건강에 더 좋습니다. 토마토가 심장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이 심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토마토에 포함된 칼륨은 혈압을 낮추고 플라보노이드는 혈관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심장 질환의 발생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에 들어있는 비타민 씨와 이는 혈관을 보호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는 피부에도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독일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토마토를 섭취한 사람들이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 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라이코펜과 비타민씨가 피부의 염증을 줄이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주름을 방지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토마토를 이용한 디아이와이 토마토 팩은 즉각적인 톤업 효과를 제공하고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눈 건강에도 토마토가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A가 풍부한 토마토는 시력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비타민 A는 안구 건조증을 예방하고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망막을 보호하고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가 아무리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토마토는 산도가 높은 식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산 역류나 속쓰림을 겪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뉴욕 대학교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위산 역류를 앓고 있는 사람들은 토마토 섭취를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만약 토마토 섭취 후 속쓰림이 느껴진다면 다른 형태로 조리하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해보세요. 또 드물지만 토마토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피부 가려움, 발진, 입 주위에 따끔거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런 증상이 생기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마토 알레르기는 특히 신선한 생토마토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토마토는 건강에 유익하지만 과다 섭취할 경우 과민성 대장증후군 아이비에스 같은 소화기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는 과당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들에게는 설사나 복부 팽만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적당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토마토를 신선하게 보관하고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토마토를 처음 구매했을 때는 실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실온에서 보관하면 토마토가 계속 익으면서 풍미가 더욱 좋아지는데요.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냉장고에 토마토를 보관하면 풍미와 질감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덜 익은 토마토는 실온에서 천천히 익히면서 자연스러운 단맛이 더해집니다. 하지만 완전히 익은 토마토라면 냉장 보관이 가능합니다. 다만 냉장고에서 오랜 기간 보관하면 맛이 떨어질 수 있으니 섭취 전 실온에 잠시 두어 본래의 맛을 되살리는 것이 좋습니다. 혹은 토마토를 소스나 페이스트로 만들어 냉동 보관하면 장기 보관도 가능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도 편리합니다. 토마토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세요. 첫 번째, 토마토 샐러드. 간단한 샐러드부터 시작해보세요. 신선한 토마토에 모차렐라 치즈, 바질, 올리브 오일을 더하면 간단하지만 풍미가 가득한 카프레제 샐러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발사믹 글레이즈를 뿌려주면 달콤한 맛이 더해져 더욱 맛있습니다. 두 번째로 토마토 수프가 있습니다. 토마토 수프는 간편하면서도 영양가 있는 식사입니다. 양파와 마늘을 먼저 볶은 후 토마토와 채소 육수를 넣고 끓여줍니다. 마지막에 블렌더로 곱게 갈아주면 부드럽고 깊은 맛의 수프가 완성됩니다. 크림이나 바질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 토마토 소스입니다. 이탈리아 요리에서 빠질 수 없는 토마토 소스는 파스타, 피자, 그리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신선한 토마토를 다져서 올리브 오일, 마늘, 허브와 함께 끓여주기만 하면 집에서도 손쉽게 맛있는 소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토마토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좋은 토마토는 선명한 빨간색을 띠고 있어야 합니다. 균일한 색깔과 풍부한 향을 가진 토마토가 가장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만약 토마토에서 달콤한 향이 나지 않는다면 아직 덜 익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토마토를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단단하지만 너무 딱딱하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너무 물렁거리거나 반대로 너무 딱딱한 토마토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표면이 매끄럽고 윤기가 나는 토마토를 선택하세요. 잡고 돌렸을 때 매끄럽게 회전하는 것도 좋은 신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토마토의 다양한 효능과 주의사항, 그리고 올바른 보관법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토마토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건강에 얼마나 큰 이점을 주는지 이해하셨길 바래요. 여러분의 식단에 토마토를 적극적으로 추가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소중한 주변 지인들에게 공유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건강하세요.